신학대학에서 40년을 강의했습니다. 그러니까 강의를 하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만은 요새 와서 하는 이 강의는 특별합니다. 왜냐하면은 지식으로 전하는 게 아니고 생활 속에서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90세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돼야 할 말을 하지. <laughs> 이거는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주 귀중한 시간인데 여러분 뭐 쉽게 생각합시다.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굴까? 첫째가 건강입니다. 오래 사는 게 아닙니다. 옛날에는 오래오래 살면 그게 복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에요. 건강하게 살아야죠. 저는 제 생각, 스스로 생각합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왜냐하면 지금 90세가 돼서 설교하니까 은퇴한 지가 벌써 20년 됐어요. 만 20년이 됐는데 20년 동안 계속 설교를 했거든요. 한 주일도 쉰 날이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가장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더욱 중요한 얘기를 한마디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애 많이 씁니다. 하지만 어느 의사 선생님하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병 중에 제일 무서운 병이 당뇨병입니다. 당뇨만 아니면 다 고치겠다고 합니다. 그런대로 고칠 수 있다고 합니다. 당뇨는 애당초 고칠 수 없다는 걸 알고 시작합니다. 왜냐? 합병증이 생기니까. 이거 고치면 이거만큼, 이거 닮으면 이거 나. 그런데 이 의사의 말은, 이게 제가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 85%가 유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건강이라는 것이 우리 스스로 주어지는 것처럼 알지만은 85%가 유전이다. 그리고 조상에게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만큼 사는 것도 부모님 잘 만나서 이만큼 산 거예요. 내가 뭘 잘하고 위생을 지키고 뭘 해가지고 됐다고 그렇게 교만한 생각하지 마세요. 이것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죠. 내가 선택한 게 아니니까. 건강 축복 중에 가장 처음 저는 축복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가 뭐냐? 일이 있어야 됩니다. 내게 합당한 오늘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이게 얼마나 큰 복인지 알 수가 없고요. 또뿐만 아니라 일에 따라서 보람이 있어야지. 미래가 보여야 됩니다. 제가 언제나 과거지향적인 축복은 복이 아닙니다. 아무리 큰 복이라도 문제는 미래입니다. 유명한 폴 틸리히라고 하는 신학자의 책 가운데 Ultimate Concern이라고 하는 궁극적 관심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서 강조하는 것이 인간의 마지막, 항상 마지막을 저 끝을 생각해야 합니다. 끝을 생각하고 오늘을 생각하는 거예요.
과거로부터 현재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미래로부터 현재를 생각하는 지혜, 그것이 인간이요, 그것이 신앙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하이데거 같은 철학자는 말합니다. Thrown life, 인간은 던져진 생을 산다. 많은 자유가 있는 것 같아도 실상은 자유가 없습니다. 왜요? 건강도 그렇고 지혜도 그렇고 지능도 그렇고 하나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사는 것이죠. 여러분, 늙는다는 것이 뭡니까? 늙는다는 것은 잃어버린다는 것을 의미해요. 건강도 잃어버리죠. 능력도 잃어버리죠. 지능도 잃어버리죠. 특별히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미래를 잃어버려요. 과거를 생각하고 살면 아주 불행합니다. 이 과거 지향적 인간 아주 불행합니다. 그때 그랬으면 좋았었는데, 그때 그것이 잘못했는데, 잘못 생각하고 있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잃어버린 것이 있는가 하면 얻은 것도 있는데 그걸 잊어 모르고 있더란 거예요. 그러니까 후회해요. 그러나 여러분 꼭 아셔야 됩니다. 과거 지향적인 것을 생각할 때 신앙적 결론을 내려야 돼요. 이것도, 이 실수도, 이 만남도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 라고 생각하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합동하여 선을 이룬다. 이 모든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교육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은 내게 축복하신다 라고 하는 신앙적 해석이 있어야 돼요. 그 유명한 얘기가 요셉입니다. 요셉이 17살 때 형들에게 팔려갑니다. 노예로 팔아먹었어요. 애굽에 가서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고 총리 대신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다음에 형들을 만납니다. 형들이 벌벌 떱니다. 아이고 큰일 났다. 이제 저거 우리가 옛날에 잘못했으니까 보복을 할 거다. 우린 다 죽었다. 우리 자손까지. 그럴 때 요셉이 탁 나서가지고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씀, 귀한 말씀 하잖아요. 당신들이 나를 팔아먹었다고 괴로워하지 마세요. 당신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낸 겁니다.
솔트가 아니고 sent요. 팔려온 것이 아니라 보냄받아서 온 겁니다. 하나님의 큰 섭리 속에서 우리 가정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렇게 축복으로 이 애굽까지 나를 인도하십니다. 그런 거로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들의 자녀를 내가 키우리다. 요셉이 참 기가 막힌 얘기합니다. 이게 뭡니까? 역사의식입니다. 이게 어려운 말로 말하면 역사를 어떻게 보느냐? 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다 잘못된 것 같고 부조리한 것 같고 잘 이러지만은 사람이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어요. 그걸 발견하고 하나님께 오히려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우리가 늙는다 하는데 이 aging이라는 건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한계의식입니다. 요새 말로 말하면 철이 나는 거죠. 어렸을 때 아이들은 뭐든지 할 수 있는 줄 알고 자기가 뛰면 하늘까지 뛰는 줄 알고, 천만의 말씀이에요. 어느 한계에 가서는 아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다. 좀 더 나아가서는 내게 주어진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걸 안다면 더더욱 훌륭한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허약해집니다. 해서 할 수 없게 돼요. 하고 싶은 일을 못해요. 뛰고 싶지만 못 뛰어요. 먹고 싶지만 못 먹어요. 뭐 가고 싶지만 못 가요. 왜요? 허약하니까요. 자꾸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좀 약해지는 것을 의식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나이 먹는다는 뜻이죠. 또 한 가지는 시야가 좁아집니다. 그래서 보던 것도 안 보이고 듣던 것도 안 들리고 생각하던 것도 기억이 나질 않아요. 한계가 자꾸 이렇게 옵니다. 좁아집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성 주도적 인간이 경험 주도적 인간으로 바뀝니다. 이게 문제라고요. 보세요. 전에는 생각해죠. 생각으로 전부 다 앞서가면서 오늘을 결정했는데 이게 아니에요. 나이가 들면은 이제는 생각은 못고요, 경험만 남아요. 그래서 고집이 있는 거예요. 고집이요. 가만히 보면 젊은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다 해봤다. 해보긴 뭘 해봐서. 다 안다. 알긴 뭘 알아. 뭘 해봤다는 얘기야 도대체가. 고집만 남는 거예요. 고집이 나는 말은 말이 나 수용성이 없다는 걸 말하죠. 듣는 마음이 없어요. 마음을 열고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듣질 않아요. 오늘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셨는데 잘하셨어요. 그만큼 내가 생각하는 그 외에 생각을 할 수 있다 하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Receptivity, 이 받아들이는 수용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나이 들면서 얻는 것과 잃는 것이 있습니다. 건강을 잃지요, 힘을 잃지요, 기억력을 잃지요, 건망증이 생기지요. 그리고 평범한 세계관, 아주 평범한 세계관을 잃어버려요. 그런가 하면 얻는 것이 있습니다. 나이 들면서 그건 지혜를 얻어요. 경험 속에서 얻은 지혜가 있거든요. 우리 나이 든 사람에게 이 경험, 그걸 잘 분석하면은요, 그 속에 무궁무진한 지혜가 있고 우리 신앙적으로는 엄청난 신앙 간증이 있어요. 소중하게 신앙 간증을 소중하게 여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지난날의 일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 병이 없었다면 내가 예수 믿었겠어요? 그 실패가 없었다면 내가 지혜 얻었겠어요? 가만히 보면 그 모든 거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의 은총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걸 잊지 말고 새로운 해석을 내려야 됩니다. 잃는 것이 아니고 얻은 것이다. 합동하여 선을 이룬다. 이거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이 시간에 제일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 해요. 생명에 대한 신학적 이해가 먼저 있어야 되겠어요. 생명이 뭡니까? 생명을 첫째 보면은 식물학적 생명이 있어요. 식물을 보잖아요. 나무를 보잖아요. 요만한 종자, 그 겨자씨 같은 거, 뭐든지 종자 요만한 눈에도 안 보이는 거, 요거 하나 딱 떨어져 가지고 싹이 나가지고 나무가 크게 올라가잖아요. 식물학적 생명, 이거 생명이에요. 중등한 생명체예요. 두 번째가 동물학적 생명이에요. 동물을 보세요. 동물의 세계 얼마나 신비롭습니까? 암놈 숫놈이 따로 있어요. 이거 만나야만 새끼를 낳아요. 이 동물학적 동물의 같은 생명 있어요. 그러면 인간은 뭐냐? 인간적 생명, 이건 영적 존재입니다. 인간은 식물학적인 데도 있고 동물학적인 데도 있고 그리고 인간적인 것이 있어요. 머리칼은요, 이게 하나의 식물이에요. 나게 농사가 잘 안 돼서 지금 머리가 이래요. 그러니까 내 몸에 자라는 이 식물이에요. 이건 하나 동물성도 되지만은 보세요. 내 몸이라는 것 중에도 손톱도 자라지요. 몸에 이 모든 것이 이렇게 자라고 노쇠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나 인간에게 특징한 것은 생각하는 갈대요. 영혼이 있어요. 영혼이라는 존재가 있어요. 그래서 인간은 영적 존재예요. 자, 한마디로 결론적으로 말하면 영혼이 있고 영혼을 다스리는 게 이성이요. 이성이 있고 이성이 다스리는 것이 본능이요. 본능이 다스리는 것이 육체요.
그래서 인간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 그 자체가 그것이 가장 귀중한 것이에요. 그러나 요거까지가 아닙니다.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음 단계의 생명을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적 단계의 생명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기도하지요. 생각할 때 우리 영혼이 살아있잖아요. 왜 이럴까? 이거 분명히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그래서 주께서 나를 영적인 세계로 부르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존재라는 걸 잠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한 단 더 앞으로 나갔어요. 나가서 거기서 우리를 향해서 말씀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가서 예비하고 와서 너희를 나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이건 중요한 거예요. 우리 세상을 떠날 때 우리가 그리스도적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 3장 말합니다. 위에서 부르신 상을 위하여. 감옥에서 말하는 겁니다. 죽기 전에 하는 말입니다. 위에서 부르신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환히 바라보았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다가고 믿음을 지켰으니 내 앞에 면류관이 있다. 다 바라봅니다. 면류관을 바라보며 살았어요. 바라보며 살았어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면류관 바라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꼭 중요한 것은 하늘이 열리는 걸 보아야 됩니다. 이건 기도해야 됩니다. 열심히 기도하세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3년 전에 제 아내가 세상 떠났는데 <laughs> 떠나기 전에 몸이 좀 불편했어요. 그런데 좀 귀도 잘 안 들리고 그러니까 기도를 크게 해요. 자기 안 들리니까 큰 소리로 기도해요. 기도가 점점 점점 단순해지더니요, 마지막엔 간단해요. 하늘 문을 열어주세요. 하늘 문을 열어주세요. 기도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도 많이 기도하더라니 내가 붙들고 그랬어요. 이제 하나님 다 들었을 것 같다. 이제 안 해도 된다. 많이 기도했으니까. 그런데 정말 하늘 문을 열어주세요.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스데반을 아시죠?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습니다. 순교합니다. 지금 돌에 맞아 죽으면서 손을 들고 봐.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laughs> 환히 바라보고 있으니까 누구 미워할 거 뭐 있어요? 누구 욕할 것도 없어요. 스데반은 말합니다. 이 허물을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갑니다. 스데반입니다. 결국은 그 장면을 보고 사도 바울이 큰 충격을 받아요. 마지막에 예수님을 만나게 된 다음에 그는 정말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는데, 신학자들의 말을 종합해 볼 것 같으면 사도 바울은 스데반의 제자입니다. 스데반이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한 설교가 있어요. 그 설교 내용을 가만히 분석해 보면 신학적 프레임이 꼭 같습니다. 잠깐 보았지만은 바울은 스데반의 제자입니다. 이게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런 죽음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 끝날 때 좀 많은 사람 회개하고 예수 믿게 할 수 있는 그런 끝을 맺도록 합시다. 아름답게, 아주 귀하게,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마지막 세상 떠날 때 그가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불렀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 찾아왔습니다. 한 30분 동안 얘기하다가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가겠다 그러니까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조금 더 있다 가라고. 왜요? 할 말씀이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 만날 준비가 안 돼서 고민이야. 그러니까 아, 그러냐고 손을 붙들고, 우리의 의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는 겁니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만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겁니다. 전도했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고맙다고 됐다고 이제 가라고. 그리고 유명한 얘기가 있어요. See you again in heaven. 하늘나라에서 만납시다. 그리고 죽었어요. 이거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늘나라에서 만납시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얘기입니까? 우리가 뭐 오래 살기도 하고 건강하기도 하고 뭐다 많이 있지만은 마지막은 궁극적 관심, 우리 마지막이 어디 있냐, 거기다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말합니다. 관제와 같이 부임이 되었다. 달려갈 길을 다 가고 경주자처럼 달려갈 길을 다 가고 믿음을 지켰다. 내 앞에 면류관이 있다.
나뿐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위하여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걸 딱 바라보면서 끝을 보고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좀 더 살자, 좀 더 건강하게, 그저 대충 삽시다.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어차피 끝은 오는 거니까 그 시간을 바라보면서 확실한 신앙생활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활이 이제부터는 정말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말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더욱 중요한 것은 온유한 마음으로 남은 생을 승리롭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